안녕하십니까? 어쩌다 함월사의 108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입사한 아나운서 다르마입니다. 마음이 조금 떨리지만 여러분과 함께 좋은 소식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시작하는 뉴스 가볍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욕심 없이 HWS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개에게도 불성이 있냐라는 불교계 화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월사에 있는 복실이한테 물어봤습니다. 함월사 현장에 나가 있는 정락 오빠? 아니, 정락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정락 기자.
어쩌다 함월사 현장에 나와 있는 정락 기자입니다. 지금 함월사에 있는 복실이를 찾고 있는데요. 아, 저기 있네요. 개에게도 불성이 있을까? 개 궁금하긴 하네. 복실아, 하나만 물어보자. 너에게도 불성이 있니?
다음 뉴스입니다. 2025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험 직전에는 마음이 흔들리기 쉽지만 부처님 말씀처럼 마음을 고요하게 다스리면 더 명확한 지혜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시험 날에는 잠시 눈을 감고 마음을 다스리며 침착한 마음으로 시험에 임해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기를 함월사에서 진심으로 응원하며 모든 수험생이 건강한 컨디션으로 시험에 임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HWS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